사나 치즈김밥을 이을 레전드 뭐가 있을까? 아이사의 데오드란트.
몇 개야 지금? 정답! 정답! 정답!
유아의 정갈춤.
언니!
정갈춤!
언니!
정답 정갈춤!
승희의 나무늘보.
자, 이건 나무를 타는데 느려. 나무늘보! 자, 이건 나무를 타는데 느려. 나무늘보!
비비지의 해리포터 비밀의 방.
해리포터 불의 잔? 해리포터 비밀의 왕국. 비밀의 제왕. 해리포터 비밀의 숲. 뭐야? 비밀의 뭐야? <laughs> 이거 먹을게. 이거 먹을게. 해리포터 비밀의 의자? 해리포터 비밀의 방구. 방구. 해리포터 비밀의 왕국. 해리포터 비밀의 방.
송하영의 동물농장.
닭! 토끼. 백지헌. 백.
다 똑같아. 다 레서 팬더야.
레서 팬더. 곰.
마지막으로 장원영의 깡총깡총.
니디디디. 알라딘 알라딘. 깡총총. 깡총총. 아, 이게 깡총 깡총 깡총. 파이팅! 깡총총.
너무 예쁘게 듣는다.
치즈 김밥. 김밥. 김밥.